지금 용산 가는 특급 전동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Limited Express.
연간 4,700만 명의 시민들이 이용하는 경인철도. 한 세기가 흐르는 시간 동안 철도는 사람들의 생업을 책임졌고 일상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었다. 서울시 구로역에서 인천역까지 27km. 대한민국 중심부를 고스란히 건너는 이 철도는 단순히 서울과 인천을 잇는 연결고리 그 이상의 의미로 기록된다.
우리 열차는 조안, 부평, 송내, 부천.
대한민국에서 가장 처음 기적소리를 울린 경인전철. 역사적인 아픔과 근대화를 오롯이 간직한 철로 위를 지금부터 걸어보자. 경인철도의 첫 삽을 뜨기 시작한 건 지금으로부터 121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바야흐로 일제강점기였다. 대한제국의 첫 철도를 설계한 인물은 미국의 기업가 제임스 모스였다. 당시 그가 직접 설계한 공사약도를 보면 현재 지하철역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는데, 과거 소사역으로 불렸던 부천역과 아래로 활처럼 생긴 과거 경인철도 노선이 보인다. 가느다란 실선 같은 경인 옛길도 고스란히 담겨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경인전철은 유일하게 기공식을 두 차례 치른 철도로 기록된다. 미국 자본가들의 투자 유치에 실패하면서 모스는 자금 문제로 어려움을 겪게 되자 일본 측이 설립한 경인철도 인수조합에 모든 권리를 넘기게 된 것이다. 일제가 대한제국의 철도권을 탐내는 데엔 물자 수탈은 물론 전쟁 물자를 운송하겠다는 야욕이 숨어 있었다.
일단 철도 건설은 일본이 대한제국의 이권을 빼앗기 위한 것이었죠. 또 철도가 건설됨으로써 군 병력의 이동 또는 식량의 일본 수탈 또는 원료와 생산물의 수송 등을 차질 없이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근데 결국은 일본은 철도 건설과 독점을 통해서 당시 대한제국의 군사적 또는 정치적 지배 기반을 굳히는 한편 경제적 약탈을 효과적으로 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제가 철도권을 매수한 지 8개월 후 1899년 9월 우여곡절 끝에 노량진과 제물포까지 운행하는 경인철도 임시 개통식이 시작됐다. 총 7개의 정거장을 운행하는 경인철도의 개통식에는 조정대신과 내외귀빈, 시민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는데 또렷한 일장기도 함께였다. 거인이라는 뜻의 모갈, 불로써 운행하는 차라는 뜻의 화륜거라고도 불린 증기기관차에 탑승한 기자는 당시 심경을 이렇게 남겼다. 경인철도 합자회사가 어제 개업 예식을 거행했는데 화륜거 구르는 소리는 우레 같아 천지가 진동하고 기관거의 굴뚝에서 연기는 방공에 솟아올랐다고 기록되어 있다. 일반실과 특실로 나뉜 현재 열차와 달리 당시 경인철도는 1등석부터 3등석으로 분류되어 있었다. 외국인과 귀족이 탑승하는 1등석 요금은 1원 50전, 2등석 요금은 80전, 마지막으로 서민들이 이용하는 3등석 요금은 40전이었다. 이 또한 만만치 않은 금액이었는데 당시 쌀 한 말값이 40전 웃돈 것으로 미루어 보아 보통 서민들이 이용하기엔 다소 부담이 있는 금액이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무임승차 시 벌금을 징수하는 제도도 일찍이 마련되었다는 점이다. 당시엔 1인당 5전이었다.
아마 천지개벽의 변화를 느꼈을 거예요. 당시 서울에서 인천까지 우마차를 타고 가면 12시간 걸릴 거리를 기차를 타면 1시간 40분밖에 걸리지 않았거든요. 이동 시간이 누가 봐도 대폭 줄어드는 거죠. 요금도 비싼 편이었지만 첫날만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할 정도로 아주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초창기 경인철도가 운행했던 7개의 역은 현재의 모습과 아주 달랐는데 역전 외경뿐만 아니라 명칭에서도 그 차이를 찾아볼 수 있다.
인천역을 제물포역으로, 유현역은 싸리재역, 우각동역은 솥불역으로 영문 표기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과거 제물포역이었던 인천역이다. 1883년 지금의 인천항인 제물포항이 개항하면서 인천과 제물포를 같은 의미로 사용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아는 제물포역은 1959년에 문을 열었다. 경인철도가 운행을 시작한 이듬해 용산과 노량진을 연결하는 최초의 철교가 준공됐다. 이와 더불어 인천에서 경성까지 추가적인 4개 역이 완전 개통되었다. 경인철도가 한강철교를 타고 서울 중심부로 운행이 가능해지면서 영등포역과 용산역, 남대문역과 경성역에서도 기적소리가 들리게 된 것이다. 같은 해 11월 경인철도 전 구간 개통식이 경성역에서 열렸다. 경성역은 지금의 서울역이 아닌 서대문구 이화여고에 위치했다. 우리가 아는 서울역은 1947년 남대문역이 이름을 바꾼 것이다. 현재를 사는 오늘도, 지금은 교과서에서만 만날 수 있는 역사의 순간도 경인철도는 내내 호흡을 함께했다. 일제의 수탈과 더불어 산업화, 그리고 해방의 순간까지도. 광복 후 6.25 한국전쟁을 거치는 동안에도 경인선 철도는 역사의 고비마다 그 중심에서 이 땅의 시간을 오롯이 감당했다. 승자도 패자도 없었던 전쟁이 끝난 후 식량난에 시달리는 건 흔한 일상이 되었다. 이때 경인선 철도를 통해 도착한 구호물자는 내일을 견디는 힘이 되어주었다. 누군가에게는 일용할 양식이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희망이었으며 또 하나의 기회였다. 그리고 현재 2018년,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 경인철도를 추억하고 있을까? 매일 아침 교복을 입고 경인철도와 등굣길을 함께했던 박형재 부천문화원장을 만나보자.
한참 오래된 얘기죠. 한 60년이 넘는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 서울 인천으로 나들이 올 때 처음 타봤습니다. 근데 그때 디젤도 아닌 전기기관차가 검은 연기를 날리면서 가는 열차, 덜거덕대려 가는 열차를 탔을 때 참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그에게 경인철도는 학창시절 오랜 친구와 다름없다.
글쎄요, 뭐 여기서 통학하면서 당시에 열차 간격이 30분, 40분 이런 열차 간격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놓치면 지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걸 타려고 당시 소사역이니까 소사역으로 이제 뛰어오다 보면 부평에서 열차가 뿌 하고 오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아, 여기서 뭐 얼마큼 뛰어야 되겠다. 아, 여기서 여유가 있다. 이런 계산하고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뭐 쫓아가서 뛰어와서 타고 놓치면은 이제 다음 차 타고 가야 되는데 그날은 어쩔 수 없이 지각이죠. 그리고 이제 하교 시간에는 가끔은 뭐 자다가 역을 지나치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재미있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찬란하게 빛났던 학창시절. 경인철도의 기적소리는 아직도 어제처럼 생생하다.
내 인생에서 경인철도는 어떤 의미일까요?
글쎄요, 우물을 벗어나는 그런 기분이랄까? 어떤 좁은 세상에 살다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는 그런 하나의 관문 역할을 했다 그럴까? 통로 역할을 했다 그럴까? 지금 생각해도 그런 기분이 듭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부천에서 출퇴근을 하셨어요. 그 선생님이 나를 많이 이렇게 인도를 해주셨죠. 그래서 아마 그 선생님 못 만났으면은 제가 오늘에 없었을 겁니다. 하나 잊지 않고 있는데 참 고마우시는 분을 만났고 그것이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87만 명의 시민이 거주하는 부천시. 소도시에 불과했던 부천이 문화도시로 거듭난 데엔 경인선 1호선 개통이 큰 역할을 맡았다. 서울과 인천 사이에 위치해 일찍이 교통의 요충지였던 부천은 과거 경인철도는 물론 경인고속도로 개통 시부터 오랜 시간 그 자리를 지켜왔다. 많은 사람들이 발을 딛게 되면서 부천에도 점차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오늘도 부천역과 송내역에서는 크고 작은 행사들이 펼쳐진다. 부천시는 출퇴근길에 마주치는 지하철역이 아닌 모두가 어울릴 수 있는 문화도시로 성장했다. 또한 시인 변영로, 정지용, 소설가 양귀자도 인연을 맺었던 부천은 동아시아 최초로 2017년 유네스코가 선정한 문학창의도시로 지정되기도 했다. 그리고 부천과 밀접한 거리의 인천 부평역. 지상에서는 매년 풍물축제가 펼쳐지고 지하상가에는 하루 10만 명의 승객이 붐빈다.
부평역 지하상가는 세계 단일 면적 최다 지하상가 점포수로 월드레코드 아카데미 인증을 받은 바 있다. 경인철도로 인해 탄생한 진풍경이다. 그렇다면 인천 시민에게 경인철도는 어떤 의미일까?
지금 전철역 가시는 것 같은데 어디 역까지 가시는 거예요?
네. 저 역곡역까지 가요. 버스는 많이 막히기도 하고 그런데 전철은 막힐 일이 없으니까 더 편리하고 그래서 네, 전철을 많이 이용해요.
전철은 일단 빠르고요. 그리고 쾌적해요. 요새는 전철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리고 시원하고. 예, 전철이 없어지면 일단 약속 시간에 맞추지 못할 것 같고요. 그리고 버스는 이제 구간마다 그게 굉장히 길고 또 많이 돌아요. 근데 전철은 훨씬 더 빠르고, 예, 그리고 그 역을 기점으로 해서 그 약속 장소도 잡는 게 아주 용이하니까 생각할 수도 없죠. 예.
일단 택시비는 교통체증 심할 때 돈 많이 나오고 버스는 거쳐가는 데가 많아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지하철 타는 편이에요. 지하철 사라지면 안 돼요. <laughs>
매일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물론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문화생활까지. 경인철도는 우리 생활 속 깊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다. 누군가 경인선으로 생업을 찾고 누군가 경인선으로 문화를 즐기는 동안 경인철도에서 청춘을 보낸 이도 있다.
철도청 철도공사에서 42년을 근무했던 윤금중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철도공사와 연관 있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1974년도에 첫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말끔하게 차려입은 20대 청년이 3명의 자녀를 둔 아버지가 되고 그렇게 그의 인생에서 경인철도는 늘 함께였다.
그 시절에는 아주 좀 지금보다는 아주 무질서하고 차내의 시설도 좀 지금보다는 아주 좀 미약하고, 과거에는 또 차내에서 담배도 피울 수 있었고, 특히 주말 때는 대학생들 MT 간다고 차내에서 기타도 치고 노래도 함께 부르고 게임도 하고 뭐 그런 시절이었었습니다.
길고 긴 철길과 인간의 삶이 유일하게 하나 닮은 점은 굽이굽이 진 길을 끝없이 가다 보면 목적지가 나온다는 점이다.
철도와 제가 관련해서 인연이 된 게 경인선 전철이 운행하는 그 시점에 제가 첫 발령을 받았기 때문에 더욱더 감회가 새롭다고 하겠죠. 그것도 제 마지막 근무를 부천역에서 마칠 수 있었던 게 경인선이 굉장히 뜻있고, 나에게 경인철도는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그의 인생에서 경인철도는 아직도 운행 중이다. 저마다 다른 삶을 담고 향하는 경인철도. 다양한 이야기가 숨쉬는 도시 부천. 사람이 모이고 이야기가 생기면 문화라는 거대한 공간이 태어나기 마련이다.
부천에 살면서 뭐 볼거리, 즐길거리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부천이 아무래도 비판 같은 애니메이션 축제가 많아서 그런 축제도 많이 즐길 수 있고, 심곡천이 최근에도 공사를 해서 예쁘게 새단장을 해서 자연환경도 예뻐요. 부천의 자랑거리 장점이라면 아무래도 경기도 중에 역세권에 포함되는 지역이라서 교통도 편리하고 또 비판이나 비보이 축제 같은 세계 대회들도 많아서 재밌는 문화들을 많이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데로 이사를 가도 그래도 부천 내에서 이사 가고 싶어요.
좋은 점은 일단 교통이 좋아요. 뭐 지하철도 잘 돼 있고 원시선도 돼 있어서 안산이나 뭐 이런 쪽으로도 뭐 다 편하게 갈 수 있고, 그리고 교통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버스를 탈 때도 언제 버스가 오는지 또 몇 정거장 남았는지까지 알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습니다.
일단은 문화도시거든요, 부천이. 근데 그런 명맥을 유지할 수 있는 게 곳곳에 문화예술인들이 정말 버스킹이라든지 아니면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곳들이 많고요. 뭐 송내동 청소년문화의 집, 부천문화원, 또 이제 복사골 문화센터 이런 곳들에서 정말 그 시민들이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부천의 한옥마을, 예, 정말 그 다른 지역 뭐 전주나 이런 데만 생각할 수 있는데 한옥 너무 이쁘게 꾸며놨고요. 가끔 가서 가족들하고 같이 거기서 생활하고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멀리 나온 것처럼 되게 좋고, 예, 어떻게 이런 거를 부천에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너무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요.
경인철도는 부천의 전 구간을 이동하며 시민들의 삶에 쉼표를 그렸다. 빠르고 편리한 버스 환승이 특징인 송내역, 신시가지로 가는 소통창구 중동역, 시민이 곧 관객이 되는 부천역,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가 된 소사역, 부천 동부의 중요한 교통요지인 역곡역이 그렇다. 과거 경인철도가 기적에 가까웠다면 현재 경인철도는 말 그대로 일상이 녹아든 공기이다.
이번 역은 소사 서울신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초지 원시.
우리의 찬란하고 고단했던 하루도 끝이 났다. 오늘의 희로애락을 담은 열차문이 닫히면 열차 밖에서는 내일의 희로애락이 다시 시작될 것이다.